이야, 와와와와, Odontolabis 멋쟁이 사슴벌레입니다. 음, 오, 이마에 이 노란 무늬. 아하, 그렇다면 이놈은 spectabilis yasuokai? 아하, 아니 아니, 바로 Odontolabis lacordairei. 우와, 멋지다. Lacordairei. Good. 안녕하세요, 만천입니다. 마나. 아하, Odontolabis lacordairei. 우후, 이것은 사십구, 이야, 사십 후반. 아하, 단치 너무 귀엽다. 아, Odontolabis lacordairei, 여러분 다 잘 아시는 수마트라 특산 멋쟁이 사슴벌레입니다. 아하, 개체수도 좀 많은 편이고 수마트라에서 제법 많이 잡히는 것 같은데 생김새가 이마에 노란 점 하며 와, 너무 예쁘다. 너무 예쁘다. 음흠, 사십구. 이야, 너는 또 뭐니? 너는 또 뭐니? 오, 이 녀석은 더 발색이 좋습니다. 사이즈는 아하, 오십이, 오십 대로군요. 오호, 이야, lacordairei 오십이, 멋진 수마트라의 멋쟁이 사슴벌레입니다. 아, 오십이래도 역시나 단치로군요. 오호, 도대체 그러면은 장치는 사이즈가 어느 정도 돼야 장치가 나오는 거야? 궁금궁금. 어, 이거는 장치라고 하기에는 좀 그렇고 단치보다는 조금 큰 중치라고 해야겠다. 중치. 아, 육십이구나. 육십 정도 되니까 약간 그래도 턱이 좀 요렇게 발현이 되는구나. 오호, Odontolabis lacordairei가 육십이 되면은 턱이 요렇게 중치 정도 나옵니다. 아하, 그렇구나. 그러면은 역시 장치는 칠십이 돼야 나오는가 보다. 이야, 빨리 칠십을 보자. 왜? 아무래도 장치가 멋있지 않아. 하하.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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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역시 역시 장치. 이야, 우와, 발색도 좋고. 도대체 너는 크기가 어떻게 되냐? 어, 아, 칠십삼. 음, 그렇구나. 칠십 대만 되면은 확실하게 이렇게 장치가 나옵니다. 와, 정말 멋있다. 정말 멋있다. 색감하며 lacordairei 역시 수마트라의 최고 멋쟁이, 최고로 멋쟁이 사슴벌레 되겠습니다.
오호, 오호, 크다. 멋있다. 장치다. 아하, 뭐라고? 뭐라고? 더 큰 게 있다고? 더 큰 게 있다고? 음흠. 우악, 우악, 우와, 오, 팔십. 이야, 팔십이 나오는구나, lacordairai는. 아하, 와. 자, 여러분들은 지금 Odontolabis lacordairei 팔십의 모습을 보고 있습니다. 이야, 정말 멋있다. 정말 멋있다. 팔십 우람하다. 가만히 있어봐라. 이렇게 한 마리 한 마리 보니까 어떤 게 크고 어떤 게 작은지 구별이 안 되네. 한번 크기 비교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흠. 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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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십구, 오십이. 아하, 여기서 육십 대가 되면서 약간 턱이 좀 발달하기 시작합니다. 그러다가 이야, 칠십삼 되니까 확실히 장치가 떡하니 나옵니다. 아하, 그러면 바로 팔십은 우와, 우람하다, 우람하다. 우와, 칠십 대와 팔십 대 보십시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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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칠 밀리미터 차인데 어마어마합니다. 어마어마합니다. 와, 이것이 바로 Odontolabis lacordairei, 오직 인도네시아의 수마트라 섬에만 살고 있는 멋진 곤충입니다. 음흠. 차, 진짜 멋있다. 진짜 멋있다. 뭐라고? 암컷이 있다고? 자, 암컷 한번 보겠습니다. 이야, 이야. 오호호호호, 가슴 양쪽에 두 점박이네, 완전히 이거. <laughs> 제대로 된, 진짜 이거야말로 완벽한 두 점박이 되겠습니다. 와, lacordairai가 암컷이 이렇게 생겼구나. 이야, 옆에 이 노란 점이 정말 매력 포인트입니다. 와, 야야야야. 이야, 자, lacordairei 암컷, 수컷. 우와. 자, 혹시 수컷 말고 암컷이 필요하신 분이 있을까봐 암컷도 한번 준비해 본 것입니다. 음흠, 그래도 아무래도 쌍으로 해놓으면 훨씬 좀 나을 것 같은데 모르겠습니다. 자, 선택은 여러분의 몫입니다. 자, 아시다시피 이렇게 곤충 표본을 소개시켜드리면 바로 이 곤충 표본들은 어디로 가느냐? 바로 만천곤충박물관 홈페이지 이벤트방 안에 번개 할인방이라는 곳이 있습니다. 짝 번개처럼 찍어가지고 바로 파격 할인해서 여러분들한테 제공하는 그런 곳입니다. 먼저 가셔가지고 저렴하게 이 lacordairai를 여러분의 표본으로 한번 만들어 보십시오. 정말 깜짝 놀랄 가격에 제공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흠. 자, 오늘은 바로 수마트라섬 특산 Odontolabis lacordairei였습니다. 이야, 정말 멋있다. 정말 매력적이다. 아하. 그리고 참고로 이 lacordairei는 구십도 나온다고 합니다. 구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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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십. 저는 사실 아직 실물을 본 적은 없습니다. 그래서 딜러한테 구십을 요청해 놓은 상태입니다. 왜냐? 아하, 우리 친한 송민규님이 구십이 필요하다고 하는군요. 근데 있어야지 사주지. 에헤이. 어쨌든 이 딜러한테는 구십이 나올 때까지 계속 쫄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Odontolabis lacordairei 동영상을 마치겠습니다. 만천입니다. 만바. 우와, 진짜 팔십만 돼도 너무 멋있다. Good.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